니 평타 네 발 쏘고 장전이었어.
아니 이거 알고 계셨나요? 씨발 때문에.
지인이랑 캐릭터가 나왔어?
어? 공개됐어.
공개만 된 거지 플레이에 나온 건 아니지.
플레이 나왔어.
근데 왜 한 번도 못 봤지?
스킬하고
스킬, 스킬 하는, 아니, 게임 아예 나온 게 아니라 스킬 보여준다고 지금.
그러니까 게임 플레이를 못 하잖아.
아, 게임 클레임 못하지.
피비에서 할 수 있다. 할래?
아니!
하자고! 아니, 그것도 게임 아닙니까, 롤? 그 참, 인베 가죠.
안 가.
왜 안 가?
왜 가?
인베로 왜 안 가?
안 가.
왜?
또 안 가.
인베 기본 아니야?
안 갈 거야.
알았어.
불러 토할 것 같아 씨발.
가봤자 씨씨기야. 우리 씨씨기 아무것도 없어.
있어.
뭐?
형도 있고.
내가 씨씨기가 왜 돼?
이거 한 다음에 할 거 없지?
응?
알바.
나 요판
<laughs> 아 씨발 족같네 진짜 개하기 싫. 존나 탈주하고 싶네. 아 허리 십창나게 아프다. 아 족같다.
허리가 십창나게 아픈 거면
십창나게 흔들어야지. 흔들어야지.
놈들을 없애자. 워익이네. 워익 씨발 피 안 달아서 족같던데.
나도 할까? 바드 왔다.
야 바드가 여기 있네.
<laughs> 바드 왔다 씨.
요즘 씨발 나처럼 하는 바드 존나 많네.
음.
뭐지? 메타가 됐나 뭔가?
<laughs>
얘들아 안 도와주냐 이거?
와 우리 팀 미드는 안 내려갑니다.
그냥
이거 무슨 일임 씨발 도대체?
상대 미드는 갔는데.
개새끼야!
어?
오지마!
와, 이거 뭐야?
<laughs>
와!
못 잡나?
뭐임? 바드도 못 잡음?
가봤어.
저건 왜 미친놈임?
아, 뭔데 이거? 아, 모르겠네. 의의가 없다. 아, 피오라 짜증나, 쟤 무적기.
누가 분명 내가 하는 바드를 찍어서 메타를 만든 게 분명해?
씨, 바드 존나 세네.
근데 바드 존나 쳐맞고 갔는데? 나 Q 있었음 저 새끼 뒤짐.
씨발.
이게 죽방한데 잘못 갈기면 그냥 이제 골로 가는 거지 씨발. 아 아깝다. 까비 아깝소.
top에 오이.
바드 피가 병신이야. 대신 바드를 그냥 찢으면 돼.
어! 아, 가정당했다, 씨발.
아듬이야.
지금 레드 가라. 지금 레드 가. 지금 레드 가.
아듬이야.
방금 갔어 레드.
느려서.
개빡친다 진짜. 이즈저. 이즈는 뭐 끌어도 상관이 없으니까 이건. 바드 뒤에 있었다.
아, 없다, 씨. 어, 여기 있다. 씨발.
조심, 야스오 간다.
형 미드 안 보여. 미드 안 보여.
아, 나 블루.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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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nice nice. 안돼! 으!
아 씨발.
아, 와.
야 내가 E가 왜 안 나오냐 했다 씨발. 아까 그걸 렌가 E를 씨발 스마트키 풀어놨는데 씨발.
<laughs>
<laughs> 이지 씨발 벽에 꽂으려 했는데 E가 안 나가는 거라. <laughs> 아 그거만 꽂았으면 씨발 안 죽었네. 족같네. E가 씨발 왜 안 나오네. 내가 안 눌렀나 이 생각했다 씨.
엠창 미니언 평타 대신 맞아주고 싶었다.
그럴 때 빨리 미니언을 때려서 어그로를 니한테 끌리게 했어야지.
이미 날아온 도중이었잖아 병신아.
그 전에 것들.
안돼 안돼.
오 이속 이거 속공도 느려진. 아 속공이래. 공속. 응.
와, 방금, 방금 판 야스오 내보다 저 새끼가 겉멋 더 찌더렀음.
<laughs>
이상한 다이브 할 때 알아봤어야겠다.
<laughs> 디교 십창나게.
<laughs> 적정글 워익이었나?
응.
워이기.
아 워잉이면 또 씨발 수은 가야 되잖아.
아, 나 씨.
넘나 족같은 것.
바드 미하다. 되게 나처럼 라인을 터트리러 다니나?
야, 미드 갱 한번 와봐.
그러면은 이즈를
따자.
어?
씹창내게 때리면 되죠.
나 아직 육렙 아닌데.
욕 먹었어 씨발.
와, 욕 먹었네.
야 위에 정글러 있잖아.
와, 씨발, 어이.
아, 용을 쳐먹네.
저기 궁 왜 쓰냐? <laughs>
몰라?
마나 혐오젠가.
아, 개족같다, 씨발년아. 뒤질래? 자꾸 피하고 지랄이야. 아! 와! 으아!
그거 암.
나이스.
왜 도트댐이 아닌 건데. 화살에다 독 같은 거 좀 발라서 쏴, 씨발년아.
레드를 먹어야 돼. <laughs>
<laughs>
레드는 달궈서 쏘는 게 아닐까? 멋있다.
레드 먹고, 레드 먹고, 레드 먹고 육 렙이거든?
Q를 나한테 쏘겠지. 근데 내가 너무 크네.
Top 안 보여?
이건 경고였다.
육 렙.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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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쏘, 야쏘.
뭐가 안 와. 좋아, 그럼 난 입체기동.
아, 웨이터.
이히!
내 핑와. 퍼킹.
어이, 워윅도 왔다 씨발.
여기 이 짝으로 사람 끌어와봐라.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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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고.
와하!
하자고?
저분 들키셨답니다.
네.
위에 많답니다. 글 내릴게요.
워 육 렙 아니네.
<laughs> 워익 레벨 오랍니다. 글 올리세요, 다시.
보잉 레벨 옵니다. 글 다시 쓸게요 계속.
<laughs> 약속합니다.
아 씨발.
아이.
글 내립니다.
글 내리세요.
민주아. <laughs>
위로 올라가면 저기 있을 것 같은데.
뭐야, 씨발?
아, 나, 씨.
야, 뭐였지?
아 근데 이제 비전 언니도 판정이 너무 족같음.
끌어, 끌어볼까?
아니, 판정이, <laughs> 판정이고 나발이고, 이즈가 더 앞에 있는데 뒤에 있는 게 끌림? 어떡해?
아닌데 니는 이제 뒤에 있었는데.
어?
내가 볼 때 이제 뒤에 있었는데.
그래?
아, 왔네. 뭐고, 얘 오렙이야.
괜찮아, 지금 내가 녹화 중이니까 이따 가서 볼 거임, 개새끼야.
<laughs>
아, 나. 육 렙이다, 이제.
그래도 뒤야.
아니,
뭐지 저 새끼 자꾸 궁을 씨발.
아니 근데 저거 라인 클리어용으로 쓰, 쓰긴 하는데 아까는 그냥 진짜 개뻘궁이었는데.
어.
탁 멈추면은 쓰겠지. <laughs>
<laughs>
아, 나도 씨발 라인 터트리러 다닌다.
나 집 좀 갔다 옴.
개빡치네. 나도 자유의 몸이 될래. 바드, 바드, 바드.
바드 여기. 바드 종이 종임.
내가 씨발 바드 잡으러 다닐 사람
어, 바드 저기 있다. 이, 이 새끼 우리 쪽으로 가는데?
야스오 내려간다.
바드 종이 종이라니까.
있습니다. 이 씨발 새끼 따라가라.
이지감. <laughs>
아씨.
느려져라! 이쿠요!
그럼 이걸 잡지 뭐. 궁 쓸라 그러는 거 봄?
저 블루 있을 것 같은데?
없잖아, 왜 구라쳐.
있을 것 같다 그랬어.
없잖아, 왜 구라쳐.
있을 것 같다고 그랬어.
왜 구라치는데. 너 뭐한 새끼야?
씨발.
구라를 탁 치고 합니다.
<laughs>
<laughs>
씨발.
거 top에 무슨 일입니까? 워익한테 궁 맞나?
와.
워익이 궁이 없나 보네.
궁을 방금 썼습니다.
뭐 이기 입체기동!
나이스. 다 밀었다.
이
어, 탑을 한 대를 안 때려?
이거 참교육, 참교육 한번 다녀야 되나? 계속. 안돼, 내 핑와! 저 새끼야 내 핑와를 노린다!
저 바본가?
야, 야스오.
어허.
나도 왔다, 이야! 그럼 야스오를 후려볼까?
아니, 궁이.
나 텔 있음.
씨발, 나랑 같이 다니. 워익이 여기 있었는데? 또
아, 야, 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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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
어, 나니? 어, 날 왜 굳혔지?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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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어이씨.
아씨.
쫓아.
어?
어? 아.
뭐야?
저, 저 뛰어봐.
저것도 잡아볼까? 아니 그냥
블루 있어.
부루를 먹자.
오케이. 내가 먹게.
몇 명은 타워를 털면 되죠.
씨발 새끼! <laughs> 안 줄 거면 안 준다고 말을 하든가. 그러면 안 하지.
니가 이, 니 거나 얌전히 드세요.
어, 매 아파.
내가 줄게.
일 분 남아.
솔직히 다, 다 타워에 달게 해줘야 되는 거 아님? 트레일러에서도 타워 부시던데 다수로. 저 개창년 막아라. 어딜 감히 어디서. 아재여, 그런 거 그만 털어요. 아재요, 거기 서요.
어, 방금 뭐야?
몰름? 퉁 하고 튕겼나 물리학에 의해서.
반동이었나?
파동임.
내가 보기엔 관종이 아닐까?
내가 보기엔 세종인 듯.
역대급 노잼이었다 방금 그거.
너희 임종인 듯.
<laughs>
<laughs> 상타?
인정.
저러다 국만 국 맞아요. 아재요, 내가 왔다.
도망가! 어? 와, 쟤 왜 이렇게 세?
와, 피읍 봐.
이 아재 나 아까 나한테 합
잘 가무셔요. 오. 미니언.
어?
어?
삐! 아! 이 쐈는데.
잠깐만.
아씨.
아, 아, 채소 트리플이었는데.
좆됐다.
이건 뭐 이즈를 갖고 놀았다 봐야지. 이건 뭐 이건 뭐 혼자서 볼 라인을 주무른다고 봐야지.
이러면 안 돼. <laughs>
<laughs>
그 이제 이제 나한테 공을 쏘겠지.
안 된다! 야스오 십창년이
너 뭐하니?
부르를 먹고 있어. 아씨, 너무 먹음.
<laughs>
새끼들 와드 제거 안 하네 내꺼.
탱크 블루다.
블루주셈.
오케이. 나 먹음.
아,
어, 바드다.
아, 나.
하 어디야 쏨? <laughs>
<laughs> 없는데? 먹었나? 오.
노틸 정글님 블루 좀 주세요.
아 알겠습니다.
씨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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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탕.
잘, 잘 먹네요.
저것도 먹어버리자.
<laughs> 꺼져라, 사탄의 자식들.
<laughs>
바드 바드.
이제, 이제.
야 바드 여기로 온다 씨발. 바드 또 여기 순회 공연할 게 뻔함.
병을 맞았어. 멀리 가지 못할 거야.
야 바드 여기 있다 바드 여기 있다 바드 여기 있다.
궁을 맞았어. 멀리 가지 못할 거야. 오.
바드 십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 오졌다.
그러니까.
어디가, <laughs> 씨발 새끼야.
<laughs>
<laughs>
방금 뭐지?
<laughs> 내가,
왜, 왜 연속 킬이야?
오, 뭐지 뭐지?
내가 끌어냈다.
야 야속 그럼. <laughs> 그니까 저
뭐야, 궁 없음? 왜 쫓아간 것던 거야?
끌었다.
성공이 이겼을 거야 씨발로.
끌었는데 씨발.
<laughs>
으, 야!
아, 안 오네.
우리 좆될 뻔했네, 씨발. 궁 없네?
뭐 이건다.
나 개, 개 씨발 쫄아가지고 방어막 썼잖아. Is is nothing. 뿅! 그럴 줄 알았다, 이 개새끼야.
응? 아니? 응?
응?
응? 아니? 아.
이. 야, 피오라는 피해야지. 라임 오졌냐, 방금 전에?
<laughs> 어?
응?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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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죽으러 왔어, 씨발.
뭐지?
근데 잡지를 못했어.
방금 스턴 때문에.
김우띠.
앙, 기무띠.
롤롤롤롤롤. 피오라 삼 일마다 한 번씩 때려야지요.
삭제.
삼 삼 분 한.
야, 쟤네 용 삼이가.
어, 삼용.
동생이 뭐야 씨발 게임 졌는데.
아, 뭐야 이거? 뭐야 이 새끼? 뭐야, 일로 와.
와, 사인 지렸다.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하나 더.
안돼, 타면 안돼. 악마의 유혹이야. 근데 무슨 의미가 있었던 걸까 저 국에.
나는 너희에게 풀궁을 맞출 수 있다 이런.
궁 했었어 근데.
과시.
야, 바드 이 바드 저거 썼다.
야, 여기 있다. 에, 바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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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드. 어, 뭐야 이 새끼.
살려줄게요.
야, 이거 왜 존나 센데?
살려주세요.
이야.
야, 야 그건, 야 그건 아니야.
야, 여기 야스오도 죽여라 야스오.
아, 내 눈.
아,
닿질 않아!
아, 뭐 했어?
너에게 닷질.
아, 어, 그렇지.
저게 사시미의 약점임. 점멸 거리를 잘 못 잼.
솔직히 방금 택도 없었어.
너도 너도 존나 어그로 끌어. 춤춰서.
<laughs> 그럼 그럼.
<laughs>
<laughs>
앞 앞구르기 앞구르기.
형, 벽공 날려봐. 근데 나 궁 없음.
<laughs> 방금 뭔가
<laughs>
<laughs> 좆됨 씨발.
비껴치기 비껴치기 했는데.
야, 같이 가지마, 같이 가지마.
<laughs> 좆됨 씨발. <laughs>
아, 어떻게 비껴쳤지?
어, 죽었다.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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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 궁 없나 본데?
쟤 궁 없다. 아, 근데 쟤 궁
어! 예! 형, 나 궁 있어.
알라우 악바르.
아, 끝났다.
야, 기분 좋다.
끝났어.
기분 딱 좋다.
웨스.
신이 형 잘 갔다 와.